된다는 생각이에요.
에스씨브이 정찰을 통해서 또 그리고 시간상으로 계속 상대방의 체제를 변환하지 않고 mutalisk의 업그레이드가 된 사실을 보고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네.
이거는 mutalisk만 막으면 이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계속해서 방어 진영을 만들고 있는 변형태 선수.
자, mutal도 공일업이 됐습니다. 공일업이 됐어요, mutal도.
어, 그냥 가 싸워버리는데요.
자, 공일업이 된 mutal입니다.
아, 일꾼이 계속해서 잡히고 있습니다. 저 막아내야 되는 변형태 선수인데요.
이 타이밍에 만약에 mutalisk가 완벽하게 상대방을 상대방을 밀어내지 못하면은 이게 지금 science facility가 올라가는 체제이기 때문에 이때 테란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곤란합니다. 이제동 선수요.
계속해서 나오는 mutalisk 무용지물이에요.
이제동 선수도 정말 다섯 시 지역에 방어 수비 병력 없이 mutalisk만으로 상대방 마린 병력을 잘 묶어두고 있는 겁니다.
아, 자, 여러 차례 막아내고 있는 변형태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vessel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시간이 얼마, 얼마 없는 이제동 선수.
예, 본진 쪽에서 에스씨브이가 조금 잡히고 아, 터렛 건설하느라 자원이 좀 쏘이 쓰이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테란이 앞마당을 먹고 버티는 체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멀티 한 군데가 마비돼도 vessel이 뜨기 시작하면은 mutalisk 올인 체제였기 때문에 mutalisk 올인 체제로는 이기기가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렇죠.
네.
다섯 시 이후에 추가 확장 준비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자원줄 하나를 더 건드는 거죠, 지금.
네, 위쪽으로 올라가서 터렛 라인 부셔버리고요.
자, 캐논 주는 거 보고 이제는 vessel이 찍혔거든요. 그럼 이제동 선수도 분명히 mutalisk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체제 전환하는 선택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vessel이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 머리 위에서 싸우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어우.
아, 와,
야, 그런데 야, 이제동의 컨트롤이 정말 barracks을 끼고 위에 돌면서 치는 컨트롤 정말 끝내주는데요.
전에 네. 지금 science facility.
facility 됩니다.
자, 이거 깨지면, 이 중요한 건물이 깨지면 럴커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자, 이렇게 vessel이 못 나와요. 다시 짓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예, 다시 한번 그 상대방이 어느 정도 버티고 vessel을 띄우고자 마음먹은 바로 그 시점에 mutalisk 다시 한번 생산해가면서 science, science 깼고, 깼고, 공이업이 드디어 완성이 됐죠.
공이요!
올라가는데 무시하고 그냥 싸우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작정하고 방어만 하고 있는 변형태 선수를 방어만 수비만 하고 있는 변형태 선수인데 이제동 선수가 완전히 묶어놨어요.
막아내고 없어요. 네. 아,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하나씩 하나씩 잡아내고 있습니다. 각개로 받아가고 있어요.
예, 원래 이제 정상대로라면 vessel이 irradiate를, 아!
아, 잡혔네요.
Vessel까지!
그냥 싸웁니다. 뭐 다 무시해요. 마린맨을 무시하고 싸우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야, 교묘하게 사정거리 이용해서 마린 끌어내리고 그리고 mutalisk 끌어먹는 그런 컨트롤 정말 일품이네요.
그렇죠. 알고도 못 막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자, 어떻게 이 병력을 잡아내야 되는 변형태 선수입니다.
mutalisk는 계속 찍히고 가스를 하나 더 늘었습니다. 자원줄이 지금 더 하나 늘었어요. 그런데 변형태 선수가 science facility가 한 번 깨지는 바람에 그리고 vessel이 한 번 아, 잡히는 바람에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mutalisk를 밀어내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벙커도 두 방입니다.
야,
아, 이제 vessel이 워낙
아, 안 맞았네요.
결국 들었어요, 결국.
네.
야, 이제동 선수가 아래쪽 지역을 다 가져갔는데 변형태가 마린 두 부대 이상을 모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아, 네.
starport는 지켜야 되거든요. vessel이 나와야 됩니다. 이 병력 제압하기 위해서는 vessel을 필요로 해요.
네.
한 끼라도 나와서 irradiate 한 방만 써줘도 뮤탈리스크는 더 이상 힘을 못 쓰고 체제를 바꿔야 되는 그런 지경인데 버텨야 됩니다.
변형태 버텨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래도 한 방이면 되거든요. 한 방.
그렇죠.
이거 오리지널도 아니고 only mutalisk 상대방 마린과 메딕이 있습니다. 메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들이닥쳐서 병력을 줄여주는 그런 모습 정말 와 진짜 적극적인 모습이 이제동 선수 완전히 망하게 만드네요.
그렇죠. 아, 하지만 앞마당을 들었습니다. 자원을 본진에서 대치하고 있는데, 자, 지금 많이 가난한 상황이에요.
예, 믿을 거는 vessel밖에 없습니다. vessel 두 기 이상 띄워서 상대방이 한 번 무심코 들어왔을 때 irradi 두 방 걸고 뮤탈 녹이고 앞마당에 command 내리면서 상대방의 멀티를 쓸고 다니는 vessel 놔두면 안 되죠. vessel irradi!
그렇죠. Vessel 이레디! 자, 빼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
업그레이드가 얼마나 됐던 간에 irradiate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아, 본진 자원에 있는 미네랄을 바탕으로 마린 꾸준하게 찍어서 vessel 두 기 irradi 두 방 쓸 수 있는 정도의 자원만 모아서 바깥쪽으로 나가고 그리고 앞마당 돌리면 됩니다.
야,
그게 유일한 지금 탈출구예요.
그렇죠. 터렛 계속해서 올리면서 vessel을 모았습니다. bionic 병력 이끌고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 변형태 앞마당을 확보해야 됩니다.
두 vessel, 두 vessel, vessel 떨어지면 됩니다.
네. 어, vessel! 아, 묵살고 잡아버리네요.
야, vessel까지 잘 뛰었는데 이게 문제는 앞마당이 떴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내려가야 돼요. 근데 앞마당은 내려가서 지금 자원을 확충을 해야 마린도 꾸준하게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본진 자원이 지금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게다가 저그가 자원을 더 모았고 게다가 업그레이드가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마당을 테란도 돌리면서 이제는 예, vessel 잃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야,
그리고 나가 예.
뮤탈은 계속 쌓입니다.
멀티가 지금 하나 저가 더 늘어났고 mutal을 거의 뭐 소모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가 많은 자원을 먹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플레이죠.
Irradi
야, vessel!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동 선수 알고도 못 막는 뮤탈이에요. 계속해서 일꾼 잡아내고 있는 이제동.
vessel이 있어야 지금 vessel 하나가 수비를 하고 하나는 아, 마린과 같이 내보내면서 이 뮤탈스의 공급을 끊기 위해서 멀티 하나하나를 지금 예, 끌어내야 되는데 vessel이 잡히고 계속 베, 그 vessel을 모으지 못하면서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
와, 이게 정말 말이 이게 상상이 되는 플레이입니까 이게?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야, 이거 지금 앞마당을 먹어야지만 역전할 수가 있는 변형태 선수인데 앞마당을 내버려두질 않아요.
변형태가 변형태가 미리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동이 뭘 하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vessel까지 뛰었습니다. 앞마당도 먹었어요. 그런데 only mutalisk 계속 뒤돌리고 있는 그림이에요.
분명히 초반에 봤거든요. 이제동 뮤탈리스크 올인이라는 걸 변형태 선수 봤습니다.
Irradiate 좋아요.
자, 걸렸는데요. 많아요. 자, 위에서 위에서 이 병력 잡아먹으면 추가 병력 나오기 힘들거든요.
자, 여기서 잡히면 변형태 다 왔어요.
맞습니다. 잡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병력 다 잃으면 변형태 다 먹습니다 정말.
네.
없어요. 나온 병력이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멈추게 되면은, 그리고 이 병력이 실제로 뮤탈스를 제압하고 멀티 하나를 깬다고 하더라도 뮤탈스를 계속 찍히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거는 vessel의 irradiate입니다. 마린 숫자가 또 없어졌어요.
와, 진짜.
어, 무시무시합니다. 막 그냥 밀어버려요. 거치는 게 있어도 밀어붙이는 게 이제동 선수입니다.
야, 테란 상대로 딱 하나! mutalisk 초반에 끝난 것도 아니고, 이제!
해제!
테란이 이렇게 약할